안녕하십니까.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십오 분 거리 위치하는 보전관리지역 내 농막 한동 있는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소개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선 토지는 해발 한 삼백 미터 위치합니다. 향은 동북향이 되겠는데요. 뒤쪽에 산이 없다 보니까 지금 한 오후 세 시쯤 됐지만은 온종일 해가 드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선 토지는 지금 이렇게 오백 평인데 앞쪽에 이렇게 농사를 좀 짓고 있고 가운데 농막을 하나 지어놓고 뒤쪽에 또 토가 좀 있습니다. 장비를 들여서 이렇게 좀 다듬어 가지고 오백 평을 한꺼번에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정말 좋아 보이는 토지가 되겠고요. 물은 농막이 있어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전기도 바로 옆에 있고요. 이렇게 포장도로까지 접하고 있어서 건축허가만 득하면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한번 보시면은 바로 앞쪽에 이렇게 조양강이 흐르고 정말 조망권은 기가 막힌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고요. 뒤쪽들에 보시면은 산이 낮아서 정말 온종일 해가 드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십오 분 거리에 정선 오일장, 뭐 레일바이크 등이 위치하고 정말 교통도 편리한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축허가 받아서 전원주택 짓고 사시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정말 좋아 보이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앞쪽에 조양강 전망은 정말 기가 막힌 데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정선읍 오백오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소액으로 작은 면적이니까 구입하셔서 장비를 들여서 이렇게 땅을 조성하신다면은 정말 전원주택지로는 최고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십오 분 거리 처하고 보전관리지역 내 농막 한동 있는 오백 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 면적, 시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